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귀코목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닥터 초이 지안 이비인후과 원장 최혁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간혹 입술이나 입 안쪽에 간혹 이렇게 수포 같은 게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집, 수포, 이렇게 투명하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종괴가 관찰되기도 하는데요. 대개 입안 점막에는 소침샘이라고 해서 작은 침샘이 있습니다. Minor salivary gland라고 해서 이제 소침샘이 있는데요. 요 침샘에서 이제 점액이 나오면서 입안이 촉촉하게 유지가 되죠. 그런데 간혹은 이런 소침샘이 닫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점액이 나오는 그 출구가 이제 막히게 되는데요. 그러면 점액이 못 나와서 점막 아래쪽에 고여 있다가 가득 차게 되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볼록 삐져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걸 이제 점액낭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도 모르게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본인이 자꾸 입술을 이렇게 뜯거나 입안 점막을 뜯거나 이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점막에 상처가 나면서 이런 점액낭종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그 뜯거나 이러지 않았는데도 우리가 밥을 먹거나 하면서도 간혹은 이런 일이 생겨서 점액낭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점액낭종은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는 잘 안 없어져서 수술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가까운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약을 좀 먹고 좀 가라앉혀 보는 시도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수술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대개는 약을 한 일주일 정도 주고요. 2, 3주일 지나도 좋아지지 않으면 한 달쯤 됐을 때 대개 이제 수술을 권유하는 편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경과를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볼록하게 커졌을 때 자꾸 뜯고 터트리시면 다시 그대로 생깁니다. 그래서 자극하지 마시고 저절로 좋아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